안녕하세요, 복덩이 여러분. 아, 복주머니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닭봉을 이용한 아, 중식 닭봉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닭봉, 닭봉찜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잘라놨는데 이렇게 해서 닭봉이 하나예요. 근데 요걸 여덟 쪽, 그러니까 요게 열여섯 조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찜을 하기 때문에 약간 빨리 하고 간이 잘 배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칼집을 좀 놓아주시면 좋아요. 살짝. 그러면 잘 익고 간도 잘 배겠죠. 이렇게 이 다 요거, 어, 가운데 부위는 이 뼈가 두 개로 이렇게 형성돼서 가운데 이렇게 칼집만 살짝 놓으면 돼요. 닭 쪽으로 붙은 요 큰 쪽, 요거는 이제 앞뒤로 그냥 이렇게 칼집만 살짝 놓아주세요. 이렇게 그냥 편하게 그냥 하세요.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하세요. 쓱 자른다고 생각하면 간도 잘 배고 잘 익으니까 앞뒤로 이렇게 앞뒤로 놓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렇게 다시 담고요. 소스만 만들고 바로 찌면 크게 할 게 없어요. 아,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약간 튀김 두부 갖고 전골한 게 있어요. 그게 제가 냉동실에 아직 <laughs> 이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요것도 좀 활용해 보려고, 예, 또 새로운 메뉴를 생각했는데요. 여기에 일단 아, 간장을 넣을게요. 아, 양조간장 두 개, 맛술 세 개. 맛술은 대체적으로 보면 이 잡내를 많이 잡죠. 세 개. 굴소스 두 개 넣을게요. 올리고당처럼 이렇게 끈적끈적한 요런 소스가 이제, 어, 엉겨붙죠. 요거 세 개, 올리고당 세 개, 후춧가루, 설탕 한 스푼. 이렇게 물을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만 넣을게요. 오십 밀리리터. 잘 섞어주고요. 네, 이렇게 딱 좋아요. 좋고, 아까 닭을 칼집을 냈잖아요. 여기에 한 세 숟갈 정도만 넣고, 세 스푼, 큰 스푼 넣고 버무려줘요.
이렇게 버무리고 부재료가 들어갑니다. 마늘 이렇게 수북히 두 큰술, 이렇게 두 큰술. 마늘은 많이 들어가면 좋아요. 에라이, 한, 한 큰술 남았어요. 다 넣을게요. 아, 저는 세 큰술 넣었어요. 어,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줄여도 관계없고요. 이제 색감을 위해서 이제 이런 빨간 피망이나 뭐 빨간 고추 있으시면 좀 넣어주셔도 좋고요. 파, 파 흰대 잘잘하게 아, 하나 정도 쓸어 놓을게요. 흰대 하나. 청양고추, 약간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취향에 따라서 이제 넣으시면 돼요. 저는 청양고추 한 두 개 정도 넣을게요. 약간 매콤하면 또, 어, 약간 느끼한 맛이 중화될 수 있게. 사실 요런데 참기름을 좀 넣으면 좋아요. 참기름 넣으면 좋은데, 아, 솔직히 얘기해서 저희 지금 스튜디오에 참기름이 다 떨어져 가지고, 예. 아, 요렇게 아까 살짝 양념을, 어, 했잖아요. 요 닭을 이렇게 부어주시고 가운데를 이렇게 약간 벌려주세요. 두부를 가운데다 놓을게요. 여러분들 이거 먼저 번에 제가 아, 요리하고 <laughs> 남은 그 두부인데 이렇게 해서 양념이 배면 더 맛있겠죠? 이 소스를 이제 위에다가 살짝 뿌리고 이렇게 해서 십오 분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분 찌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오 분 뒤에 뵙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오 분 다 쪘습니다. 이제 완성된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오, 와, 어, 역시 찌니까 소스가 많이 생겼어요. 어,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중식 닭봉찜, 아, 발음이 이상하네. 닭봉찜, 예, 완성됐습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두부튀김. 아, 얘는 아, 이 두부튀김은 일단 안에 소스가 쏙 배니까 아, 맛있습니다. 쫀득쫀득하고, 음, 닭, 음, 잘 익었어요. 아우, 간도 잘 뱄고, 음, 이거 약간 먹으면서 소스 이렇게 뿌려주면서, 음. 아, 정말 맛있네. 이거 여기 지금 이렇게 찌면 소스가 좀 많이 생기거든요. 요럴 때 소스를 밥에다가 살짝 버무려서 이거 소스에 비벼 먹으면, 음, 아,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리가 평상시에 치킨 같은 거는 많이 튀긴 요리들을 많이 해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찐 거, 이런 건강한 치킨 요리도 한번 해서 드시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소스만 만들어서 붓고 뭐 그럼 뭐 끝나는 거니까 집에서 간단하게 가족들하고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다음에 또 새로운 메뉴 들고 여러분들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환절기 건강 조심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끝낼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